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사서입니다. 이십사 년도 새해가 밝았고요. 저희 구독자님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은 사서교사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이번 콘텐츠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수도권에서 사서교사를 하고 있는 지인분께 인터뷰를 하는 형식으로 콘텐츠를 제작을 하였고요. 학교와 지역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다. 이번 내용이 모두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게 아니라 큰 틀에서는 이렇고 지역마다 학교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사서교사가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일단 사서교사는 학교 도서관 내에서, 여기서 말하는 학교라는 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말을 합니다. 그 안에 있는 도서관 운영과 관련된 모든 일을 하고 있고요. 책을 구입하는 수서부터 시작해서 학생들이 책을 이용할 수 있게끔 준비하고 어, 꽂아두는 배가 작업, 그리고 학생과 교직원 응대하는 서비스, 학교 도서관 홍보, 어, 독서교육 행사, 인력 운영 등과 같이 일반 공공도서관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종류의 업무를 학교 도서관에서 사서교사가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일반 공공도서관보다 규모는 좀 줄어들겠죠. 이거는 약간 학교에 따라서 다른 부분이긴 하지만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수업을 맡아서 운영을 하고 있고 학교 도서관 운영만 한다가 아니라 수업 진행도 일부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초등학교의 경우에는 사서교사 혼자 진행하는 수업이 대다수이지만 중고등학교의 경우에는 일반 교과 과정의 선생님들과 협력해서 운영하는 수업이 많다라고 합니다. 또한 최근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상관없이 사서교사의 수업 시수가 늘어나고 있는 편이고, 자유학기제나 고교학점제와 같은 정책들과 연관되어서 동아리 활동 같은 것들도 사서교사가 담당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부 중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담임교사랑 부장교사의 보직교사도 있다고 합니다. 부장교사의 보직교사, 이런 단어는 사실 저한테 생소한 단어이긴 한데 잘 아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사서교사가 되는 가성비 좋은 방법이 무엇인지 물어봤습니다. 크게 네 가지 루트가 있다고 하는데, 첫 번째는 기업, 대학교, 사범대학의 문헌정보 교육과를 졸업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반 대학의 문헌정보학과 교직 이수를 하는 겁니다. 교직 이수라는 거는 성적순으로 보통 뽑게 됩니다. 학년별 총원의 십 퍼센트 정도를 선발을 하고요. 제 기억에는 한 세 명 안팎으로 이렇게 선발을 했던 것 같은데, 본 전공과 더불어서 교직 이수까지 하려면은 추가적으로 교직과 관련된 전공을 필수적으로 취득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학부 생활이 좀 더 바빠지겠죠. 세 번째는 사범대학이나 교직과정 선발 이후에 문헌정보교육과나 문헌정보학과 교직 목적으로 다전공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됐을 때에는 본인 원 전공, 예를 들면 뭐 수학교육과다라고 하면 수학교육과의 교사 자격증과 함께 사서교사 자격증까지 총 두 개를 얻게 될 수는 있는데 학점이 매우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가성비라는 목적에는 좀 안 맞기는 하죠. 그리고 네 번째는 대학을 졸업한 이후에 교육대학원에서 사서교육 전공으로 입학을 하고 졸업을 하는 겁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 방법 같은 경우에는 할 수는 있는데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린다라는 단점이 있겠고요. 두 번째는 시간은 비교적 짧기는 하겠지만 학부생 기간 동안에 굉장히 바빠진다, 어려움이 있겠고, 첫 번째 방법이 시간적으로나 여유적으로나 가장 합리적이기는 한데